역대상 16장 36절 말씀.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아멘.
아멘. 샬롬.
아멘.
김보배 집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오늘 말씀도 보게 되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송할지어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신데 영원에서 영원, 다시 말하면 영원에서 영원을 향하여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원에 계셨어요. 영원 전부터 영원에 계셨어요. 영원에 계셔서 뭐 하냐? 영원에 계시면서 하신 일을 뭐라고 그랬어요? 골로새 있는 말씀처럼 모든 천지 만물 창조 이 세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다가 다 집어넣으셨다. 그래 이 창조의 세계는 영원 전에 하나님이 창조해 놓은 거예요. 창조해 놓은 걸 어떻습니까? 예수님한테 다 집어넣으셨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 창조의 세계가 어디서 나왔느냐? 영혼에서 나온 거예요. 영혼과 분리된 상태에서 이 천지 창조의 세계가 나온 게 아니고 영혼 속에 있던 창조의 세계가 그대로 나왔다. 그냥 이 창조의 세계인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 처음과 나중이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그 창조의 시작도 나고 창조의 끝도 나라고 하는 말씀하는 거죠. 이 창조의 세계는 뭐냐? 전부 그리스도 안에 있다. 다 그리스도 것이고 그리스도의 소유 것이고. 그런데 우리가 이 창조의 세계에서 언젠가는 죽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러잖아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예, 그리스도는 영원하시기 때문에 절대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죽었다고 하지만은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 볼 때는 다시 <clears throat> 낙원의 세계로 들어가서 살고 있는 거예요. 낙원의 세계. 그 낙원의 세계는 뭐 하는 거냐? 아, 거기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왜? 부활하기 위해서. 부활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거지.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 다 부활시켜서 예수님께서 그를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 창조의 세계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1000년 동안 주님께서 왕으로 하시다가 다시 어디로 가느냐?
음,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새 예루살렘 뭐 하느냐? 새 예루살렘이 영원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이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이런 거예요.
음,
영원 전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의 세계를 만들어서 집어넣었을 때 거기에 아브라함도 창조되었었다. 영원한 세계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영원한 세계 우리는 모르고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믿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영원 전에 천지 만물을 내가 창조했어. 근데 그리스도 안에 두어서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아브라함이 언제 창조하셨는 거예요? 창조의 세계 후에 창조한 게 아니고 영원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한 것이다. 그리고 창조의 세계가 그대로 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아브라함도 이 창조의 세계에 온 거예요.
음,
온 거예요. 창조의 세계. 그러다가 아브라함이 175세에 죽어요. 근데 영혼에서 볼 것 같으면은 이 아브라함은 죽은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창조의 세계는 영혼에서 나왔기 때문에. 창조의 세계는 스스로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스스로 나타난 게 아니에요. 영혼에서 하나님께 만들어 놓은 게 그대로 영혼에 나온 거예요. 이 아브라함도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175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낙원의 세계로 간 거예요. 낙원의 세계. 낙원의 세계. 그래서 아브라함이 낙원의 세계 가서 뭐 하느냐? 부활을 기다리는 거야. 부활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아멘.
예수님 오실 때 이제 부활을 돼가지고 예수님 그를 아브라함 데리고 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데리고 와가지고 어떻게 하시느냐? 다시 이 창조의 세계로 다시 아브라함 데리고 오는 거예요. 창조의 세계로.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부활하는 예수님과 함께 이 창조의 세계에 돌아왔더니 자기가 지난번 있었던 그 창조의 세계하고 달라. 뭐가 다르냐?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예수님께서 왕이 통치하시는 천년 왕국이라고. 이 놀라운 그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보고 그 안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천년 동안 예수님 살다가 어떻게 돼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창조의 세계를 다 없이 하신다. 그리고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으로 우리를 들어가게 하신다. 자, 이것을 우리의 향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아브라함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영원 전에 창조의 세계를 그리스도 안에 만들어 놓았을 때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창조의 세계에 들어있었다.
음,
그 창조의 세계가 영원에서 이쪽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는데 누구도 나왔느냐? 나도 나왔다. 그래서 나도 나왔다.
음,
그래서 나도 나왔는데 이 창조의 세계에서 하나님께 뭘 가르쳐주느냐? 야, 너 어디서 나온 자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온 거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야. 그런데 창조의 세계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너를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알아야 된다.
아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속량하기 위해서, 구속하기 위해서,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너희를 찾아오신 거야. 그 예수님. 이 창조의 세계는 뭐냐? 예수님 만나게 되는 거야. 그런데 어디서 나온 자니? 예수님께서 나왔어. 그걸 가르쳐 주려고 이 창조의 세계가 나온 거야. 예수님 오신 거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서 속죄함 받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가 어느 때가 되게 되면 아브라함 같이 이 창조의 세계를 떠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죽는 게 아니고, 왜?
음.
물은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았기 때문에 절대 우리는 죽지 않는 거고, 우리는 창조의 세계를 떠나는 거예요.
영원히 죽지 않는, 음, 음.
창조의 세계를 떠나서 낙원의 세계로 들어가요.
낙원의 세계로. 낙원의 세계에서 또 다시,
네, 네. 아브라함도 그렇게 한 것처럼 나도 낙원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낙원의 세계는 난 뭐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예수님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 기다리고,
그래서 예수님 기다리면서 내가 다 부활하게 됩니다.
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나를 데리고 다시 오시는 거야. 어디로? 이 창조의 세계로 다시 데리고 오는 거예요.
음,
그럼 예수 말씀은, 야, 이제는 이 나라는 내가 다스린다. 내가 왕이다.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왕노릇한 권세를 갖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천년왕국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천년왕국. 천년이 지나게 되면은 이 창조의 세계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없애버린다.
아멘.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과 그게 새 예루살렘 온다고 했어요.
음.
그러면 또 우리가 어디로 가느냐? 새하늘과 새 땅, <clears throat> 새 예루살렘 세계로 가는 거예요.
땅 해야겠네.
거기 어디냐? 그 영원한 세계. 영원한 거지. 그러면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에서 뭐 하느냐? 그냥 영혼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하나님은 영혼에서 영혼을 향하여 하나님이시다.
네, 아멘,
성경이 무엇이냐? 바로 영혼에서 영혼을 향하는 거다.
아멘,
이게 성경이에요. 그래, 영혼에서 영혼을 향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 때에 비로소 성경을 아는 거예요.
음,
성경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네,
영광스럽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냐? 우리 영혼 속에 살고 있는 거라니까.
아멘, 아멘.
신비로운 거예요, 신비로운 거예요.
음,
우리가 어디서 나왔어? 영혼 속에서 나왔어. 그 땅에서 나온 게 아니야. 영혼 속에서 나온 거야, 영혼 속에서 나온 거야. 그럼 어디로 가야 되겠어? 영원한 곳으로 가야 되지.
음,
그래서 하나님은 영혼에서 영혼을 향하여.
영원.
<clears throat> 성경은 영혼에서 영혼을 향하여. 아브라함도 <clears throat> 영혼에서 영혼을 향하여.
음,
우리도 영혼에서 영혼을 향하여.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죽음이 없어, 사망이 없어, 모든 흥이 없어, 멸망이 없어.
아멘.
오직 영혼에서 그냥 영혼으로 가는 거야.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의 영광이시고, 하나님 운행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쁨이신 것이고, 하나님의 신비로우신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기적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에서 시작했으니 영혼을 향하여 가는 것이다.
음,
우리 영혼에서 나왔으니까 다시 영혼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